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여유분, 여유분, 네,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성 열 살부터 여성이면 누구나 맞는 여유분, 면, 국산, 네, 칼라 아소트, 네, 여유분이다 보니까 칼라가 좀 더 있는 것도 있고 덜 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더 있는 칼라는 몇 컬레가 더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매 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여유분, 칼라, 아소트, 네, 이렇게 돼 있어 나가게 돼 있습니다. 섞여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. 네이버 검색창 킹석입니다. 들어오십시오. 구경하십시오. 취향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한 컬레 직접 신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국산 면입니다. 사계절 아무 때나 신을 수 있습니다. 네, 마네킹을 여러분의 발로 가정하십시오. 여성 발을 기준해서 열 살부터 여성이면 누구나 맞는 마네킹, 여기다 한번 신겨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마네킹에 신어 보이니까 멋있지 않습니까? 특수합니다. 예, 면입니다. 칼라는 네 가지 정도 되는데 아소트 되어 있다는 거, 그리고 여유분이 되다 보니까 칼라가 더 되는 것도 있어서 아소트에 여유가 되는 칼라는 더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구매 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돌거나 흘러내릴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. 국산입니다. 품질 좋습니다. 네, 면이라 사계절 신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예, 신어 보이니까 칼라 패션 시대라 좀 멋있네요. 칼라가 이렇게 아소트 되어 있다는 것 참고로 말씀드립니다. 네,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유분이 되다 보니까 칼라가 좀 더 많은 거는 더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네이버 검색창 킹석에 들어오십시오. 마음껏 유형하십시오. 그리고 취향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